안녕하세요, 테미녀입니다. 여러분들은 혹시 휴대폰 성지라는 말을 들어보신 적이 있나요? 저는 친구랑 얼마 전에 막 얘기를 하다가 나 핸드폰비가 매달 너무 많이 나온다. 기계값이랑 뭐 이렇게 저렇게 내면 십만 원은 기본으로 훌쩍 넘고 휴대폰 소액결제라도 한 달이면 십오만 원, 십칠만 원 넘는 거는 뭐 그냥 되게 많다. 막 얘기를 했어요. 그리고 넌 얼마 나와? 그랬더니 친구가 어 나는 진짜 조금밖에 안 나와. 오만 원, 육만 원? 이렇게 낸다는 거예요. 그래서 너 효도폰 써? <laughs> 너 아니면은 뭐 데이터 뭐 그런 제한 걸어놔가지고 일주일이면은 데이터 막 끊겨가지고 데이터 구걸하고 막 그러는 거 아니야? 그랬더니 전혀 아니래요. 데이터도 무제한이고 기기조차도 심지어 최신 갤럭시 모델이었거든요. 그래서 아니 이게 어떻게 된 거야 했더니 저보고 핸드폰을 어디서 샀냐는 거예요. 난 뭐 그냥 동네 대리점에 가서 그냥 샀지. 그냥 알아서 해달라고 해서 샀지. 그랬더니 제 친구는 워낙에 남편이 물건 하나를 살 때 살 때도 다 최저가? 어디가 가장 저렴한지 발품 발품을 팔아서 다 물건을 산대요. 그래서 휴대폰도 자기네들은 테크노마트를 가서 산다는 거예요. 그래서 어? 저는 그냥 세상 물정을 잘 모르고 의심이 많다기보다는 그냥 정말 확실하지 않으면은 저는 하지 않는 스타일이기 때문에 테크노마트 왜 싸? 다른데 여기는 백만 원이라는데 왜 테크노마트 가면은 삼십만 원이면 살 수 있는 거야? 이상한 거 아니야? 아니면 누가 잃어버린 핸드폰 주워다가 다시 고쳐가지고 되파는 거 아니야? 그렇게만 생각했어요. 테크노마트에서 파는 핸드폰은 음, 대포폰 <laughs> 아니면 뭐 중고폰을 다시 고쳐가지고 되파는 뭐 그런 리퍼? 그런 폰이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그게 아니더라고요. 테크노마트에 있는 모든 매장들을 포함한 휴대폰 성지라는 곳이 우리 주변에 곳곳에 있었다는 걸 처음 알게 되었습니다. 여기서 휴대폰 성지라고 하는 곳은 소비자들에게 정말 혜자스러운 가격으로 휴대폰을 판매하고 있어서 정말 그야말로 휴대폰의 성지입니다. 그런데 이런 휴대폰 성지는 어떻게 같은 핸드폰을 그렇게 싼 가격에 줄 수 있는 걸까요? 여러분들은 혹시 휴대폰 대리점에서 핸드폰을 하나 판매할 때마다 받는 판매 수당이 삼십만 원에서 많게는 육십만 원 정도까지도 된다고 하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Nope.
대부분의 우리가 제 값을 주고 사는 대리점들은 그 판매 수당을 대리점의 이익으로 취하는 반면 휴대폰 성지 매장들은 그 판매 수당의 대부분을 소비자들에게 할인 혜택으로 돌려주는 정말 혜자스러운, 저희에게는 정말 안 살 이유가 없는 너무나도 고마운 그런 곳들입니다. 우리가 흔히 내는 핸드폰의 제 가격은 두 가지가 있는데요. 선택을 할 수가 있어요. 첫 번째, 공시지원금을 받고 할인을 받느냐, 아니면 선택약정으로 매달 통신비에서 할인을 받느냐를 선택할 수 있는데요. 첫 번째 공시지원금 같은 경우는 처음 핸드폰이 나오는 출고가에서 통신사에서 정해놓은 공시지원금을 제외하고 나머지 금액을 뭐 일시불이면 일시불, 이십사 개월 할부면 할부 이렇게 해서 소비자가 다 내는 거고요. 두 번째 선택약정의 경우는 출고가를 그대로 지불을 하되 매달 나오는 통신비에서 일정 금액을 할인받는 그런 방식인데요. 휴대폰 성지에서 구매를 하시는 경우에는 그 가격에서 휴대폰 성지가 챙겨야 할, 받아야 할 판매 수당 중에 일부를 소비자에게 할인으로 돌려준다고 했잖아요. 그 할인 금액만큼을 빼고 저희가 휴대폰 기기값을 지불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공시지원금을 받겠다라고 선택을 한다면 출고가 빼기, 공시지원금 빼기, 휴대폰 성지에서 제공하는 판매 수당까지 빼고 남은 금액만 저희가 지불하면 되는 거죠. 선택 약정으로 하겠다 한다면 출고가에서 휴대폰 성지에서 정한 판매 수당의 일부만큼을 뺀 나머지 금액을 기기값으로 내시면 됩니다. 그런데 생각보다 이 판매 수당을 정말 정말 많이 저희한테 챙겨주시더라고요. 깜짝 놀랐어요. 그래서 이런 휴대폰 성지 너무 싸게 주는구나, 정말 소비자들에게 너무나 혜자스럽다 알겠는데, 그런 거 도대체 어디서 볼 수 있는 거야? 궁금하시죠? 테미녀가 여러분들에게 모두 공개합니다. 오늘 제가 소개드릴 곳은 바로 엽커폰이라는 네이버 카페인데요. 오십만 명의 회원을 보유하고 있는 네이버 휴대폰 부문 일 등 카페입니다. 일단 오십만 명이 넘는 회원들이 활동을 하고 있으니까 정보는 얼마나 많을 것이며 또 후기는 얼마나 많을 것이며 내가 궁금해하는 그런 질문들은 아마 이미 <laughs> 게시판에 다 올라와 있지 않을까 싶은데요. 그리고 전국 곳곳의 휴대폰 성지 오프라인 매장에서 실시간 시세, 예를 들어 우리는 오늘 갤럭시 Z 폴드 얼마에 팔고 있습니다. 그것을 매일매일 데일리로 시세를 올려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시세표를 보시기에도 너무 좋고, 그리고 어 내가 살려고 했던 핸드폰 여기 싼데? 싶어서 마음에 들어요. 그러면 거기에 댓글로 좌표 좀 알려주세요 하면 좌표란 이 휴대폰 성지의 오프라인 매장 위치를 알려달라는 말이고요. 그러면 쪽지로 그 매장의 위치를 받으실 수 있고요. 그러면 가셔서 저렴하게, 정말 저렴하게 구매를 하실 수 있는 거죠. 요 혜자스러운 휴대폰 성지의 모든 정보가 올라와 있는 엽코폰 사이트 한번 같이 볼게요. 네, 바로 여기 엽코폰 네이버 카페 홈인데요. 어, 네, 이미 이렇게 후기가 굉장히 많이 보입니다. 지플립 쓰리 기변 후기 남깁니다. 그리고 군포 노트, 노트 이십, 어, 저렴하게 구입했습니다. 홍제동 성지 구매 후기. 와, 후기가 참 많이 있는데요. 여기 대구에 시세표가 나와 있습니다. 보자. 자, 통신사 있고요. 그리고 핸드폰 모델이 쫙 있죠. 그리고 어느 통신사에서 뭐 번호 이동을 할지 기기 변경을 할지에 따라서 가격이 다 차이가 있는데요. 최근에 여자분들에게 굉장히 인기 많은 그 플립, 음, 있죠. 그거 한번 볼게요. 그거 너무 비싸가지고 저는 아, 왜 이렇게 비싸 못 사겠더라고요. 그랬는데 Z 플립 쓰리 출고가가 백이십오만 사천 원입니다. 와, 너무 비싸다. 그런데 저는 일단 에스케이니까 에스케이 기준으로 볼게요. 대박. 이거 맞는 거야?
번호 이동을 하면 이십오만 원이고요. 기기 변경하면 사십만 원 준대요. 진짜야? <laughs> 번호 이동하면 이거 백만 원 할인해주는 건데요? 기기 변경해도 팔십만 원 할인이고요? 이게 <laughs> 여러분들 이게 나 지금 너무 황당해가지고 말이 안 나오네? 심지어 케이티는 십칠만 원이야. 와, 대박. 근데 이게 지금 대구에 어? 갤럭시 Z, Z 플립 쓰리 금액입니다. 이게 가능한 겁니까, 여러분? 대박. <laughs> 핵당황, 핵당황. 네, 지금 잠깐 요거를 보는 사이에 또 이제 화성 동탄에 또 시세표가 올라왔고요. 그러면은 이제 한번 그거 한번 볼까요? 기변이랑 기기 변경을 하신 분인가 봐요. 홍제동에서 바꾸셨는데 서울 서대문구 구매좌표. 아, 이렇게 동에 초성으로 휴대폰 매장 이름을 알려주나 봐요. 이응시옷, 이응기읒 음, 점에서 했고 갤럭시 Z 플립 쓰리를 했고요. 와, 삼십일만 원에 샀대요. 대박. 이거 너무 혜자스러운데? 여기는 대구에서 또 이제 십삼 미니라는 거 보니까 아이폰인가 봐요. 아이폰 십삼 미니 화이트로 개통합니다. 대구고요. 중리동이래요. 그리고 케이티로 이동을 하셔서 십삼 미니로 하셨고 구매 가격 십만 원대에 하셨다고? 대박 사건. <gasps> 우와. 진짜 그냥 제값 주고 사는 거 진짜 너무 호갱 아닌가? <laughs> 제가 참 그런 사람인데 이거 너무 호갱인데 나? 어쩔? 와, 네. 이렇게 또 경기도 이천에서 아이폰 십삼을 또 이렇게 하셔가지고 사진까지 남겨주시면서 와, 대박이다 진짜. 이렇게 많은 분들이 정말 저렴하게 핸드폰을 바꾸고 있으니까 그 제 친구가 그냥 걔는 생각해보면 기기값은 거의 내질 않고 그냥 요금제만 내고 있으니까 이제 매달 한 뭐 사, 오만 원 내는 거였던 거죠. 저는 막, 응? 저는 막 기기값만 막 칠만 원, 팔만 원 내고 있는데 이 년 동안. 와, 진짜. 여러분, 이제 우리 핸드폰 바꿀 때는 무조건 우리 휴대폰의 성지로 가자고요. 휴대폰 성지의 시세를 바로바로 볼 수 있고 오십만 회원들이 활발하게 활동하니까 믿을 수 있는 곳 바로 옆커폰 잊지 마시고 휴대폰 바꾸실 계획 있으신 분들은 무조건 옆커폰에서 시세 확인하고 내 주변 휴대폰 성지 오프라인 매장 찾아서 좌표 남겨주세요 한 다음에 쪽지 받아가지고 거기 가가지고 진짜 정말 정말 저렴하게 휴대폰 사야 합니다, 여러분. 이거 진짜. 아, 나 진짜, 네, 네, 아시죠? 제 아이폰 십삼 이거 제가 백만 원인가 그냥 일시불로 카드로 산 거. 속쓰립니다. 속쓰리네요. 바보네, 바보. 호갱 정도가 아니라 그냥 뷰.
뷰, 하, 속상하네요 진짜. 곧 저희 신랑 핸드폰 옆코폰에서 서울시 성동구 시세표 아까 있던데 확인해가지고 꼭 휴대폰 성지 가서 바꿀 겁니다. 여러분, 우리 더 이상 휴대폰 호갱 땡땡땡 하지 말아요. 그럼 테미녀는 다음에 또 돈이 되고 우리 삶에 피가 되고 살이 되는 정보 가지고 올게요. 여러분 그럼 빠이염 뿅.